네, 안녕하세요. 골프팩토리 유성권입니다. 음, 얼마 전에 이제 카톡 주고받고 그러다가 한 분이 제 사무실에 방문을 주셨어요. 귤 한 박스 사갖고 오셔서 이제 맛있게는 먹었습니다. 그 사장님이 진행을 하신다고 했는데 어디까지 진행이 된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우선, 음, 사업자를 내셔야 돼요. 어, 서비스 골프 유통, 어, 서비스 사업자를 내셔야 되고요. 그냥 가셔서 사업자 없이 갖고 왔을 때는 수량 무게도 그렇고, 어, 금액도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자 통관을 하셔야 이십 퍼센트 세금을 내고 갖고 오셔야 뭐 양을 한 이십 개, 삼십 개 갖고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갖고 오시고요. 또 오늘도 아까도 카톡을 또 다른 분이 문의 주셨는데 회사, 그분은 회사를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카톡으로만 주고받고 그랬는데 어려울 거 없어요. 어려울 거 없고요. 아, 일본 가셔서 요즘 환율이, 오늘 환율이 천이십삼 원이더라고요. 어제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올라서 뭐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저는 구백 원에서 천이백 원대에서 자유롭게 갖고 오거든요. 가시면 오사카 쪽으로, 오사카 아니면 도쿄 쪽으로 가셔야 될 거예요, 아마. 가셔서 사업자 내는 거 금방 내니까요. 그거 소멸시키면 돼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 뭐 잘못했을 경우 사업자 소멸시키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한 열 개 정도, 스무 개 정도 갖고 오시면 블로그, 이제 제가 여지까지 이게 동영상을 찍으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온라인 쪽을 좀 강화를 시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버벅대지 말자고 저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도 지금 보면 이렇게 보시면 항상 이렇게 밴드가 켜져 있어요. 저는요, 밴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도매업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켜 있는데, 열 개, 스무 개 갖고 오셔서 다니세요. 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내가 뭐 어떤 분이 A라는 분이 저한테 오셔서 일본을 같이 가자고 하는데 제가 그분 때문에 일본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저도 제 물건이 있어야지만 가지, 제가 뭐 관광하러 이제 일본 갈 수는 없는 거니까. 만약에 뭐 여러 분 한 네다섯 분 계신다고 하면 이렇게 가서 그냥, 어, 다녀올 수는 있는데 제가 한 분 때문에 이렇게 가지는 못하고요. 뭐 일본 쪽 가셔서 막히시는 거 있었을 때, 막히는 게 있다 하면 그때 한국에 와서 저한테, 어, 문의를 주시고요.
갖고 오셨다고 해서 그 제품이 썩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어떤 거를 갖고 와야 되는지 내가 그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어떤 채들을 갖고 오시는 게 제일 우리 쪽 우리나라에서는 판매가 조금, 음, 유리합니다라고 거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고 나서 잘못됐거나 아니면 또 잘 됐으면 뭐 또 가셔서 또 갖고 오면 되고, 약간 판매적인 부분이 좀 힘겹다, 뭐 힘들다, 잘 안 된다, 그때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제가 도와드리는데 뭐 제 거래처에 빼서 드리던 뭐 하던 도와는 드리겠는데, 딱 오셔서 상담을 하거나 카톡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막연하시죠. 당연히 막연한 게 당연한 거고요. 그거를 뭐 완벽하게 일사천리로 진행하시는 분은 열 분 중에 열 분 없으세요. 음, 아홉 분도 아니고 열 분 다 버거워들 하세요. 사업자 내시고 일본 가셔서 물건 이삼십 개 갖고 오셔서 블로그 밴드 올리시고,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동네 샵들 다니시면서 어, 명함을 돌리시고요. 명함 돌리시고, 그러면 한두 개는 이렇게 빠지실 거예요. 뭐 골마켓에다 올리시고, 마진폭은, 마진 포지션은 뭐 알아서 책정을 하시는 거고, 음, 눈으로 뭐 인터넷으로 사갖고 오신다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으로 사갖고 오신 분들도 계신다고 하는데 눈으로 봐야 돼요, 채는요. 뭐 아무리 일본 분들이 되게 클리어하시고 깨끗하시고 뭐 양심적이시다고 하셔서 사진을 뭐 사진 원본대로 이렇게 다 보내주지는 않아요. 뭐 사고가 있습니다. 어 뭐 다른 게 온다던가 막 그럴 때가 있어요. 뭐 열 개 갖고 왔을 때 하나 잘못 오거나 그러면은 손해가 큰 거니까, 저는 온라인 쪽 가셔서, 아, 온라인이 아니라 인터넷 주문하시는 거는 좀, 그건 어느 정도 내공이 좀 쌓였을 때는 가능할 것 같고, 일본 쪽에 누가 있다고 하면 연결이 돼서 갖고 오는 거, 일본 쪽으로 갖고 오는 거는 지금, 음, 나중에는 괜찮다고 하는데 지금은 좀 반대고요. 직접 가셔서 눈으로 보시고 익히시고, 그게 제일 수업료를 적게 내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왔을 때 사갖고 오셔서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진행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어떻게 가야 되냐, 뭐 일본은 어떻게 가야 되고 어떻게 일본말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건 제가 문자를 주세요. 카톡이나. 그러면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어, 저도 오늘 이따가 저녁에 납품을 가야 되는데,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온 게 있어요.
이렇게 물건들이 이렇게, 아, 요건 아니고, 음, 음, 이렇게 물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봉지에 두 개씩 들어있네요. 이렇게 하나가 있고, 이렇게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대충 열 봉지니까 스무 자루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스무 자루 되는데, 이거는 인천 쪽으로 이제 오늘 저녁에 납품을 갈 거고요. 아, 이것도 아니구나. 아, 요거는 수리채. 어, 이렇게 납품을 갈 겁니다. 갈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이 어셈블리 피팅을 하라는 게 아니고요. 피팅을 하세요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어셈블리 정도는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셈블리라는 게 뭐냐면 조립, 뺐다 꼈다 하는 그 정도, 그립 교체하는 거. 그거 뭐 그립 스테이션 그런 거는 비싸진 않아요. 간소하게 하면 뭐 몇십만 원짜리 사서 그거는 집에서 뭐 집에서 하시던 창고에서 하시던 그립 같은 거는 교환하실 줄 아셔야 돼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그런 그 정도 하시면은 되세요. 괜찮으세요. 그 정도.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어떤 제품을 갖고 와야 되는지 이 영상 끝나고 문자해 주시면 제가 차근차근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이 근데 힘들어 하세요. 창업하셔서 힘들어 하신 분도 계시고, 회사 생활 하시면서도 힘들어 하신 분들도 계시고, 저도 말 못할 힘든 상황이 있는 거고, 내가 아까 카톡을 드렸지만 당연히 창업하시려는 거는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건데, 누누이 말씀을 드린 건데 너무 큰 돈 지불하시면서 하지 마세요. 어, 음, 내가 오픈하는 게 삼천만 원이라고 얘기했는데 갖고 오는 건 삼천만 원씩 갖고 오는 게 아니고, 어, 지금 워밍업 할 때는 이삼백만 원씩만 갖고 오셔서 워밍업을 하세요. 그러니까 일본 가셔서 비행기 왕복 한 삼십만 원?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오늘 삼십만 원 정도면 일 박 이 일 다니시다가 그냥 이거 괜찮다 하는 거는 갖고 오세요. 갖고 오셔서 뭐 제 사무실에서 폴리싱을 제가 해드려도 되니까 한번 그립 교체하는 것도 제가 알려드리고 다 할 테니까, 이 장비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고 어디서 판매가 되는 건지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해보세요. 그냥 갖고 오세요.
일본 가셔서 지금 만약 시간 되신다 그러면 비행기표 끊으셔서 일본 가셔서 가지고 오세요. 어, 한 하루 이틀이면 이삼십 자루, 한 열 자루 갖고 올 수 있어요. 그럼 비행기 한 다섯 자루, 열 자루 사이만 갖고 오셔도 비행기 싹은, 음, 뽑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그냥 놀러 간다 생각하고 맛있는 것, 그러니까 우동 드시러 가신다 생각하고 한번 갔다 와보세요. 갔다 오셔서 한 열 개에서 한 다섯 개 사이 한번 갖고 와보세요. 그러고 나서 인터넷에 한번 올려보고, 그런 분들이 꽤 계세요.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키워가는 거죠. 어, 파일을 키워가시는 거죠. 그리고 어느 게, 어, 어떤 게 본업이냐고 얘기했을 때 돈 많이 되는 게 본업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회사 생활했는데 뭐 이백만 원을 받으신다. 근데 하면서 인터넷으로 올리고 중고차, 어, 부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한 이백만 원이 더 넘어가, 중고차가. 그러면 이게 또 본업이고 회사가 부업이 되는 거고, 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일본 가셔서 그냥 사갖고 오셔서 손해는 무조건 안 봐요. 그냥 우리 흔한 은어로 말씀드리면 똔똔이는 칩니다. 그냥 갖고 오셔서 원가로 팔리면 다 팔려요. 그러고 나서 좀 더 디테일하게 거래처, 그냥 일본 샵에 있는 거래처를 상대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조금 관계가 됐을 때 이제 정말 도매다운 물건들을 받아서 갖고 올 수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처음 가셔서 뭐 도매 거래처에서 물건을 받아올 수 있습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쉽지가 않은 거고요. 일반 샵에서 갖고 오셔도 지금 대부분 중고 샵에서 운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본 샵에서 갖고 오시는 거예요. 일본 샵에서. 저는 어, 샵은 아니고 그냥 그렇기 때문에 샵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도매 어, 뭐야 샵에다가 납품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분들도 어, 내가 가서 갖고 오는 거나 어, 유시, 어, 유시장한테 받는 거나 금액이 뭐 똔똔이니까 저한테 받겠죠, 물론. 그러니까 저렇게 주문도 주시는 거고. 처음 도매처에서 물건 못 받아요. 어느 누구든지요. 어, 어느 누구든지 못 받아요. 그러니까 그 대신 샵에 가셔서 물건 갖고 왔을 때는 손해는 안 보고 마진을 미니멈으로 마진 뭐 삼, 사만 원 보고서는 팔 수는 있다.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오늘 하루 어, 며칠 있으면 음, 저거네요. 이월달 노는 날이 많네요. 저는 노는 날이 많으면 조금 불편한데 하여튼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